카사노바가 즐겨먹던 항산화의 왕, 토마토. 구독, 좋아요는 온 가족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항산화의 왕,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라이코펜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 노화를 늦추고 혈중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아 심근경색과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남성의 전립선암 예방 효과가 과학적으로 입증된 카로티노이드 성분이 풍부합니다. 토마토에는 비타민씨, 비타민 E, 베타카로틴, 폴리페놀 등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면역세포의 활동을 높이고 세포 손상을 억제해 면역력 강화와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감기 예방, 상처 회복, 피부 재생을 돕는 중요한 영양소로 라이코펜과 함께 작용하면 피부 탄력 유지와 주름 억제에도 시너지 효과를 냅니다. 또한 토마토에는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혈압을 안정시켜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장운동을 촉진하고 콜레스테롤 배출을 도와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시켜줍니다. 토마토 속의 루테인과 제아잔틴은 눈의 황반을 보호해 시력 저하와 안구, 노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 글루타티온과 같은 항산화 물질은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 피로 해소와 간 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비슷한 식품으로는 방울토마토, 파프리카, 수박이 있습니다. 이들 역시 라이코펜, 베타카로틴, 비타민씨가 풍부해 혈관과 피부, 면역 건강에 동일한 효과를 줍니다. 살짝 가열해 올리브유와 함께 조리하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두세 배 높아집니다. 껍질채 생으로 먹거나 스무디나 주스로 갈아 마셔도 좋고 샐러드나 파스타에 넣으면 영양 흡수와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토마토의 일일 섭취 권장량은 한두 개 정도이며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이 일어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함께하는 건강 이야기 알고 싶은이었습니다.